그렇다면은 이런 투자용 부동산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또 그런 그 투자용 부동산마다 형태마다 이제 장단점을 저희가 고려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네.
우선적으로는 뭐 타주에는 뭐 multiple complex라고 해가지고 뭐 duplex도 있고 뭐 triplex도 있고 예, 여러 형태가 있지만 저희가 오늘 영상을 준비한 거는 조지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거 조지아, 미국 조지아 기준으로 해가지고 크게는 세 가지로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단독주택, single house 혹은 townhome 혹은 ownership에 따라서 콘도미니엄. 네, 콘도미니엄을 하는데 쉽게 조지아 같은 경우는 콘도 같은 경우는 이제 high-rise. 네, 이렇게 고층 건물, high-rise, 뭐 미드타운, 다운타운 혹은 뭐 버크헤드 이런 지역의 도시 중심으로 이렇게 설립이 된 부동산을 생각하실 수가 있고요.
네. 버케드. 네.
네, 가장 먼저 단독주택, single house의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렌트 제약, HOA가 조금 다른 타운하우스, 콘도미니엄보다는 렌트 제약 자체가 조금 완화됐다고 보실 수가 있고 또 개중에는 단독주택에 따라서 뭐 HOA가 있는 집도 있고요.
네.
HOA 자체가 아예 없는 동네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렇게 HOA가 없을 경우에는 렌트를 놓고 조금 더 자유롭다고 이제 생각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아무래도 예전에 지은 집들은 HOA가 없는 곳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도시마다 이제 지역마다 조금 틀리지만 old house 같은 경우에는 HOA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고 또 장점으로는 아무래도 single house가 보면은 기본적으로 traditional한 single house는 방 4개, 화장실 2개 반이 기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가족 단위의 세입자가 들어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가족 단위라는 거는 자녀가 있는 4인 가족 기준으로 했을 경우에 이제 학군을 또 보시기 때문에 아무래도 렌트 기간 동안 조금 더 안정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녀가 있는 부부라면은 학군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런 부분을 꼭 그 위치 선정을 타주에서 오시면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어느 학군이 도대체 좋은 학군이냐 그런 거를 이제 다 면밀히 따져보시고 분석을 해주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럼요. 그래서 타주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시피 뭐 타주에서 오신 분 같은 경우 지역적으로 잘 익숙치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이제 부동산 전문인과 통해서 이렇게 지역 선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단점으로 그러면 이런 주택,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 단점이 뭐가 있냐 하면은 아무래도 관리 부분에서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잔디라든지 외관 관리, 조자 같은 경우는 또 흰개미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termite 관리, 이런 기본적인 관리가 뭐 tenant라든지 집주인이 직접 하셔야 되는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계약을 할 때 좀 명시를 하나요?
네, 그래서 저희가 리스 계약 당시에 어떤 부분은 또 tenant가 책임을 지셔야 되고 또 어떤 부분은 이제 주인이 이제 관리를 하는 부분이라는 거를 자세하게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명시를 하고.
네, 그래서 거기에 따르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외관 관리라든지 타운하우스, 콘도미니엄보다는 관리가 조금 더 신경 쓰셔야 되는 부분이 많다. 이게 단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 네, 다른 하나 같은 경우 좀 아까 언급하셨잖아요.
그렇겠네요.
이제 타주에서 오시는 분 같은 경우 혹은 자녀가 있으신 분 같은 경우는 학군을 보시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네, 학군 대비에 같은 가격이라도 가격대가 조금 높습니다. 높은 지역이 많습니다. 그래서 학군이 조금 높다는 건 아무래도 수요가 높고 뭐 서플라이가 공급이 조금 제한적이다 보니까 네, 그 임대 수입 비율 대 주택 매매가가 조금 높은 지역이 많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네, 네.
네, 그런 단점을 고려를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은 이제 타운하우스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타운하우스의 장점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가족수가 많지 않은 세입자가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래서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단독주택과는 달리게 보통은 방이 3개, 뭐 물론 4개, 네, 4개짜리도 있지만 traditional한 타운하우스다 하면은 보통은 뭐 한 1700에서 한 2200 스퀘어 피트 정도?
거의 대부분, 그렇죠. 방 3개, 화장실 2개 반 정도.
네, 그 정도가 이제 가장 보편적인 타운하우스의 형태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족 수가 적으신 세입자가 선호도가 높고요. 네, 또 거기에 따라서 교통이 편리한 지역에 위치되어 있는 장점이 또 있고요.
네.
네.
아무래도 투자를 고려해 본다면 관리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솔직히 내가 거기 그 집에 사는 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single family home보다 townhome이 좀 선호도가 높겠네요.
네, 이런 부분에서는 관리가 이제 포함이 돼 있는 집이 많습니다. 동네도 그렇고, 물론 동네마다 조금씩 틀려요. 그 HOA, Homeowners Association에서 포함되어 있는, 관리되어 있는 부분이 항목이 조금씩 틀릴 수가 있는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싱글 하우스, 단독주택보다는 신경 쓰셔야 되는 관리가 포함된 부분이 많다는 얘기는 이제 신경 쓰시는 부분이 좀 덜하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많이 이제 신경 쓸 부분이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또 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 반대로 아까 싱글 하우스랑은 반대로 주택가 대비 임대료가 조금 높은 매물들이 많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런 것도 또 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 반대로 또 단점은 좀 아까 언급드렸던 대로 나중에 파실 적에 잠재적 고객이 아무래도 single house보다는 조금 다소 제한적이에요. 방이 3개다 보니까 4인 가족 혹은 5인 가족 기준으로는 조금 작을 수가 있어요.
비좁겠네요, 많이.
네, 그래서 나중에 매매를 하실 적에 바이어가 조금 제한적인 게 이제 또 단점으로 잡힐 수가 있고, 좀 아까 단점인 부분 중에 하나가 HOA에서 포함되어 있는 관리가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많은 반면 그 HOA fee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다달이 혹은 분기별로 이렇게 charge를 하는 게 대부분인데 그 HOA에 대한 지출이 잡히는 게 단점이라 볼 수가 있고, 이렇게 HOA가 있다는 거는 그 HOA에서 규정해 놓은 룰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보통 주차 공간이 조금 제한적이고, 뭐 게스트가 올 경우에, 손님이 올 경우에는 주차가 이제 아무래도 조금 좀 세죠.
그렇죠.
네, 그래서 잘못 주차를 하거나 아니면은 정해놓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쓰레기통을 쓰레기를 수거하는 날 외에 밖에 이제 내놓을 경우에, 예, 네, 이런 경우도 이제 벌금 사유가 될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런 벌금을 발행을 하고 이런 규제를 따라야 된다는 이런 게 또 단점으로 적용이 될 수가 있고,
HOA 같은 경우도 이제 이런 것들을 미리 다 한번 알아보시고 분석을 해주시는 거죠.
네, 네. 물론 저희가 뭐 매입을 할 적에 투자용이든 거주용이든 부동산 매입을 할 적에 HOA가 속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HOA에서 정해놓은 룰이 있습니다. 그 룰을 한번 다 리뷰를 해드리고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역할을 해드리고요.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HOA가 있는 거 같은 경우는, 이런 집 형태 같은 경우는 HOA에서 정해놓은 렌트 제약도 있습니다. Rental restriction이라고 해가지고 rent permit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렌트를 놓으려면은 투자용이 아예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처음에 아까 언급하신 것처럼 HOA에서 이렇게 렌트 제약이 있을 경우에는 투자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렌트를 못 놓기 때문에 투자용으로는 부적합하죠. 네, 이런 부분이 또 단점으로 생각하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콘도미니엄이 있습니다.
네.
네, 조지아 같은 경우는 high-rise 콘도가 있고 고층 건물, 또 이런 타운하우스 혹은 apartment를 개조를 해가지고 ownership이 콘도미니엄으로 돼 있는 부동산 형태도 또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전에 이제 townhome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투자 매물로 사셨을 때 down pay로 좀 적게 하시면 콘도 questionnaire 같은 걸 하거든요.
네, 네, 네,
Townhome은 이제 그런 게 없어요. 콘도미니엄은 당연히 콘도 questionnaire를 통해서 이 매물이 융자에 적합한지 아닌지를 따져야 되는데 townhome 같은 경우는 그런 제약이 아예 없지만 간혹 가다가 townhome인데 HOA company가 바뀌면서 콘도미니엄으로 바뀌는 곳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ownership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타운하우스로 지었지만 중간에 콘도로 바뀌는 경우에는 나중에 사고 파실 적에 사시는 분, 바이어분께서 융자를 받으실 적에 융자 심사 기준에 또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다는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네, 그래서 콘도미니엄 같은 경우는 콘도 questionnaire 라는 거를 통해서 이제 그 융자의 적격 사유가 있는 건물인지 건물 자체를 심사를 하는 거죠.
questionnaire. 예. 맞습니다.
은행에서. 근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또 단점으로 잡힐 수가 있고요.
맞아요.
네, 반대로 장점 같은 경우는 high-rise를 예를 들어 보면은 아무래도 방이 하나 혹은 두 개인 게 대부분이고 혹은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방이 뭐 세 개 이상도 있는데 방 하나 두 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싱글이라든지 은퇴하신 노년층에서 선호하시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는 도시 혹은 생활권이 좋은 이런 뭐 사무실이 많다든지 이런 뭐 위치에 있다는 자체는 장점인 것 같아요.
네요. 그런 위치를 만약에 선정하신다고 하면 어느 위치가 좀 더 좋은 지역일까요?
네. 위치마다 틀리겠지만 여기 조지아 기준으로는 아무래도 다운타운 혹은 미드타운의 corporate 큰 회사들이 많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젊으신 분 같은 경우 또 조지아 같은 경우는 조지아 스테이트라든지 조지아 테크 같은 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대학교 학생들도 이런 콘도 one bed 기숙사보다는 이런 콘도를 구입을 해가지고 거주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운타운, 미드타운. 네.
실질적으로. 네, 그래서 이런 편리 시설이 가까이에 있다는 위치에 있다는 거는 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 또 방금 언급드렸던 타운하우스 같은 경우는 24시간 보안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24시간 concierge가 밑에 있어가지고 항시 사람이 이렇게 관리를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그런 건물에 계시다 보면은 보안이 좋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또 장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점을 굳이 든다면 콘도 같은 경우는 ownership 자체가 이 유닛이 있으면 이 유닛 안에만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예, 외관 coverage, 집 부동산의 dwelling이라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Master policy라고 하기도 하고요. 네.
네, 이 coverage가 보험료에 포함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다소 보험료가 좀 낮아요.
굉장히 낮겠네요.
네, 그래서 1년에 보통 뭐 400불에서 한 500불 정도, 요 정도이기 때문에 한 달로 치면은 뭐 한 40불, 50불 꼴이기 때문에 네, 이런 부분은 또 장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엄청났네요.
단점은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이런 싱글들 혹은 노년층이 이렇게 세입자로 있다 보니까 나중에 되파실 적에 이것 또한 이제 바이어가 제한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아무래도 선호하시는 혹은 이렇게 사시려는 수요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좀 아까 말씀하셨던 것 중에서 콘도 자체가 이제 융자 심사에서 기준이 조금 더 까다롭잖아요.
적을 수도 있겠네요. 엄청 까다롭죠. 이제 FHA 융자 같은 경우도 FHA에서 꼭 승인을 해준 그런 콘도미니엄만 융자를 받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FHA를 받으신다고 하면, 이제 conventional loan을 받으신다고 하면 꼭 콘도 questionnaire를 통해서 이 매물로 주택 융자를 받으실 수 없는지 있는지를 꼭 심사를 받으셔야 되죠.
네. 이런 부분들은 단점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 갭하실 적에 융자를 받으실 수 있는 건물 자체를 통해서, 네, 건물 자체를 통해서 이제 심사를 하기 때문에 융자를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제한적인 게 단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단점을 굳이 꼽자면은 24시간 concierge가 있음으로써 보안상에는 좋지만 장점이 되지만 이게 또 fee가 비싸잖아요. HOA가.
아마도 그냥 townhome이나 이런 데보다는 비쌀 것 같아요. 왜냐하면 HOA에는 뭐 전기세, 수도세, 인터넷, 뭐 관리비가 다 들어가 있으니 당연히 비쌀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런 콘도 같은 경우 또 부대 시설, amenity라 그러잖아요. 이런 건물 안에 부대 시설, 뭐 수영장이라든지 극장이 있는 데도 있고, 뭐 헬스장이 있고, 이렇게 앞에 24시간 concierge가 있기 때문에 이게 다 관리 비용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영장이라든지,
그래서 투자 목적으로 이제 보실 적에는 이런 게 다 비용 처리가 되는 거기 때문에 비용 부분에서 발생되기 때문에 이게 정말 순수익으로 따질 적에 타운하우스, 싱글 하우스, 콘도로 보실 적에 이런 것도 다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네.
네, 이런 부분들이 또 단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 고려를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네.
굉장히 복잡할 것 같아요. 이제 콘도를 만약에 산다고 하면 너무 제약이 많아서.
네. 그쵸. 그래서 우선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투자용 부동산을 고려를 하실 적에는 이런 장단점들을 다 고려하시고 상황에 맞게끔 진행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가격이 낮거나 가격만 보시면 안 되고 이런 부분들을 또 전문인과 상의를 하셔가지고 미리 이제 사전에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차질이 없으실 것 같아요, 나중에.
네.
또 융자 부분에 대해서 저희 또 시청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시고 또 도움이 될 만한 컨텐츠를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많이 또 도와주세요.
네. 네, 다음 방송에 또 유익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애틀랜타 BDS 부동산 TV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이었습니다.
융자 전문인 최윤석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